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아미코젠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현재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지금 사천삼백팔십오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원래 사천구백팔십 원까지 찍어주면서 자, 플러스 팔 퍼센트, 그죠? 자, 강세 흐름이 나와줬지만 자, 마이너스 전환됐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지만 이전에 최고점 있죠? 자, 요 구간이 최고점인데 자, 이때가 이월 달입니다. 이월 이십육일 날 사천구백구십 원까지 찍어줬고 자, 이 구간을 돌파를 해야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간다. 근데 오늘 찍어줬던 가격이요. 자, 사천구백구십 원이 최고점인데 정확하게 사천구백팔십 원을 찍고 밀렸어요. 자, 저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냐면 완벽한 지금 작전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 작전에 대해서 왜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이 종목은 엄청난 호재 있죠. 자, 이거 이 호재가 자, 불과 지금 유월달, 지금 유월달이기 때문에 유월에서 칠월 정도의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 관련해서 자, 오늘 같은 날 어떻게 됐냐? 자, 지금 시그널 자체도 자, 이게 윗꼬리가 나와줬지만 이거는 페이크, 자, 지금 작전에 불과하다. 자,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늘 매도세가 이어졌는데 이렇게 매수 수급, 자, 정확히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날은 개미 털기 구간입니다. 여기 관련해서 제가 이슈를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는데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해서도 자, 특허 분쟁이 없어요. 왜냐면 히알루로니다제의 피에이치, 자, 지금 이십은 원래 자, 알테오젠하고 할로, 할로자임이죠. 자, 이게 지금 특허 분쟁이 일어났던 거고 알테오젠 관련해서의 전혀 상관없는 피에이치 칠, 자, 히알루로니다제는요, 유전자 서열과 기원세포가 모두 달라서 특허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제로입니다. 여기에서 빅파마, 자, 특허 이슈가 없는 히알루로니다제를 지금 찾고 있는데 자, 빅파마 여러 국가 협의 중이기 때문에 육 개월 내에, 자, 육 개월 내에 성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관련해서 배지 레진 사업에 대해서도 자, 이전에 공장 투입을 했죠. 자, 공장을 이미 완공을 했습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레진하고 배지 사업이 자, 지금 시장 규모가 육천억 원인데 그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쌈박, 셀트리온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배지 레진에 대한 사업이요, 마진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자, 매출 이천억 원을 예상하는 가운데 영업이익을 지금 자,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천사백억 원의 영업이익을 또 기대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올해부터 매출이 시작이 돼요. 또 여기 관련해서는 자, 올해 매출은 오백육십억 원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게 기존 사업 요소가 백억 원 이상. 자, 올해 배지, 그 다음에 레진에서도 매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히알루로니다제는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터지면 대박이 난다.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알테오젠도 터지기 전에는, 그죠? 알테오젠 자체도 터지기 전에는 몇천억, 자, 몇천 원, 한 육천 원 정도 됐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어때요? 사십만 원이 넘어가는 흐름까지도 찍어놨었죠. 자, 수천 프로로 올라갔었다. 자, 자산 가치가 지금 사천, 아, 이천사백억 정도 수준뿐이 안 되거든요. 이천오백억 원이 오늘 아침에 기록을 했는데 이천사백억 수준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중요한 게 뭐냐면 매매 동향. 자, 이 매매 동향에서 제가 기타 법인의 매도세를 이야기했어요. 자, 기타 법인은요, 누적이 백팔십만 주나 되는, 자, 초호화 지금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졌는데, 자, 지금 보세요. 기타 법인이 매수로 지금 전환이 됐는데, 중요한 거는 매도세가, 자, 매도세가 완전히 끝나는 것을 또 봐야 되고요. 자, 오늘 최고점에서는, 자, 원래 찍고 올릴 수도 있었지만, 개미 털기 작업이 들어갔다. 자, 여기에 대한 수급도 제가 또 간략하게 또 말씀을 드릴 때, 자, 오늘 수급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매수 매도가 팽배합니다. 자, 십구만 구천 주의 순매수, 자, 이십일만 주의 지금 순매도, 자, 순매도가 나와주고 있는데, 엘에스에서 털어냈고요. 한투에서도 털어내고 있어요. 자, 얘네들이 빨리 빠져줘야 됩니다. 이유가 뭐냐면 오늘 키움에서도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자, 지속적인 창구에서 매수세가 들어가는 거는 제가 계속해서 매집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매집이 지속적으로, 자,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치, 우리가 이 기대치에 대해서는 크게 지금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이미 바닥권, 자, 바닥권에서 대량 매집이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고점이, 자, 넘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은 지금, 자, 아예 바닥권을 저번 달에 찍어서 이천구백 원이고요. 자, 여기에서 이십일선을 넘어가면서, 자, 여기 일목균형에 대한 저항권까지 완벽하게 뚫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게, 자, 호재가 즐비하게 나올 거예요. 이 호재는 제가 여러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서, 자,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다. 자, 여기에서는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자, 이전에 이천이십 년, 자, 이만 삼천 원까지 기록을 했던 이 가격이 이천구백 원까지 빠지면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빠졌지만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자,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현재 이십일선 있죠? 자, 이십일선을 넘어가는 흐름에서는 작년에 고점이 구천사백 원입니다. 자, 요 구간까지는 우선은 찍으러 올라갈 것이다. 자, 여기에서 개미 털기를 하지 않으면은 개인들이 달라붙으면 안 되죠. 왜냐면 이슈들이 나올 것이고 앞으로 호재가 나올 것인데, 자, 여기에서 세력들은 현재 가격 있죠. 가격에서 어찌 됐던 간에 크게 물량을 잡아가면서 앞으로 올라갔을 때는 또 크게 올라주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줄 수가 있다. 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자, 이 문자로도 정보들을 드리고 있지만, 자, 매수 매도에 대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구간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는 오히려 저가 구간에서 물량을 똑같이 모아가는 이 흐름에서는 단기 백 퍼센트 이상 자, 수익 나는 것도 문제가 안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알테오젠하고 비교를 하고 있는 거는, 자, 빅파마예요. 자, 빅파마가 계속해서 외신들이 앞으로 여기랑 계약이 될 것이라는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것들을 제가, 자, 정보가 정확하지는 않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 뭐 어떻게 보면은, 자, 예상을 하는 거죠. 예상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 관련한 이슈들은 제가 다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상단에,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또 여기에서 또 아주 중요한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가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택 종가 매수로 자, 사만 팔천 원 이상 일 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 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저 정확히 오월 이십삼일 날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천 명 중에 자, 지금 육백칠십팔 명, 지금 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삼만 육천백오십 원에 마감이 됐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세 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이십삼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짜리 사만 팔천사백이십오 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사만 팔천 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삼십 퍼센트, 단기적인 삼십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이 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이 번으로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드리자면 기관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삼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백만 원 가지고 백만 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이십이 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삼 퍼센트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백 퍼센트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 가지고도 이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육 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육 개월 내에 자, 육천삼백 퍼센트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육천삼백만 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육 기까지, 자, 육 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칠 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천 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마-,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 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일 차 급등, 이 차 급등, 삼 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자, 기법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특히 이십 년 이상 제 노하우가 쌓인 이 기법 매매로는 자, 테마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급등주가 있습니다. 여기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다 자, 설렵을 할 수 있으면서 자, 이 기법 매매에 대해서는 이 파동, 그죠? 파동도 중요하죠. 자, 상승했을 때와 하락했을 때, 그죠? 자, 일 차 급등했을 때와 이 차 급등했을 때, 그리고 맥점 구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기법 매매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선행매매 기법. 자, 이 선행매매 기법은 앞으로 여기에서 매수를 해주면 주가가 자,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기법 매매를 여러분께 다 전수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책에서는 요런 게 나와 있지 않아요. 자, 이런 것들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요거를 다 지금, 자, 지금 여기에 관련해서 자, 이 노하우가 담긴 이 글들 있잖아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다, 자, 지금 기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주가 위치, 자, 주가는 어떤 식으로 자, 흐름을 탔을 때 올라가고, 그죠?
자, 떨어지고, 자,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십일선이 붙은 종목, 거래량이 자, 검증하는 종목, 그 다음에 역망치형 종목들, 자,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가 다 쌓이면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캔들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 모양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따라 붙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지 마시고 여기 관련해서는 양봉 관련했을 때보다 갭상승, 자, 갭상승했을 때가 더 매수 수급이 더 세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갭상승했을 때는 이 위에서 세력들이 매수를 해주기 때문에 자, 이보다도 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자, 이 양봉 흐름이 나와주면 세력들이 밑에서, 자, 밑에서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위로 올렸을 때, 자, 개인들이 그걸 보고 따라 들어갔을 때 당연히 자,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는, 자, 이런 흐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것들, 캔들 모양들, 자, 주가 위치, 자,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알려드리면서 제 중요한 제 노하우가 쌓여 있다. 여기에서 제 선행 기법에 대해서 선행 기법이 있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선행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자, 이게 미리 매수를 한다는 거죠. 미리 이거를 알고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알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테마주, 그 다음에 급등주, 특히 자, 대선 테마주들 많이 올라갔잖아요. 자, 여기에 대해서 시그널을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초입 구간에 결국에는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매수를 해놓고 있으면 이후에는 자, 뉴스도 나오고, 뉴스도 나오고, 그 다음에 급등도 나오고, 자, 급등이 나오는 게 끝이 아니죠. 폭등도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제 노하우가 담긴, 자, 이 파일 있죠. 자, 이 파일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자, 원래대로 하면 이게 삼백만 원 상당의 제 매매 기법이고요. 자, 여기에는 제가 선행 매매 기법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자, 이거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문자를 보내주실 때 자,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로 문자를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제 소통방, 자, 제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기법 매매 희망하시는 분들을 자, 모두, 모두 이렇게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은 정말 테마주에 대해서, 자, 급등주에 대해서 무적이 되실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 이 노하우를 여러분께 전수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자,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 모두 제 소통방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